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2022년 상반기 용띠 무진생님들 보겠습니다. 나이는 35세입니다. 35세. 행운의 컬러와 조언의 메시지, 행운의 메시지, 그리고 추가적인 카드로 상반기 35세 용띠님들 보겠습니다. 네, 35세 용띠 무진생님들 행운의 컬러는 보라 컬러입니다. 네, 보라 컬러, 행운의 컬러로 잘 응용하시기 바랍니다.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는, 네, 행운의 메시지는 연애운이 들었습니다. 싱글분들에게는 누군가를 내가 이성을 만나고 싶다면 만날 수 있는 그런 좋은 연애운의 흐름이고요. 그리고 커플분이나 그 부부님들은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잘 챙기고 아끼고 사랑하고 해야만이 본인들이 원하는, 우리가 돈이 제일 좋지 않습니까? 돈과 일, 원하는 일들이 잘 풀린다는 겁니다. 먼저 서로서로 사랑하고 아껴주라는 연애운, 그게 행운의 메시지입니다. 조언의 메시지로는 마법사 카드, 무언가 그동안 내가 새로운 일을 해나가기 위해서 준비를 많이 하시고 계실 겁니다. 준비를 하신 분들은 조금 내가 미흡하지 않나, 뭔가 좀 부족하지 않나 이렇게 잘 살펴보라는, 좀 더 재정비를 할 수 있는, 만반의 준비가 잘 되어 있는지, 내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 전에 철저하게 준비를 잘 하시라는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카드는 낭만적인 백마탄 기사입니다. 네, 낭만적인 사랑, 조건 없는 사랑, 그리고 변하지 않는 사랑. 35세 분들은 성향이 굉장히 아마 맹목적이고 조건 없고 순수한 사랑을 원하시나 봅니다. 그리고 아마 상반기에는 그러한 사랑들을 조용히 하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일과 어떠한 다른 것보다는 그런 건 다 무조건 해야 되는 거지만 그래도 그 또 사이드로 낭만적인 사랑, 조건 없는 사랑 또 같이 하지 않을까 합니다.
예, 두 번째 카드는 주고받는 보상관계, 예, 어떤 관계 흐름에 있어서 금전의 흐름이 됐던 대인관계, 비즈니스 모든 어떤 흐름들이 2021년에는 그다지 내가 원하는 대로 잘 흘러가지 않았다 한다면은, 예, 상반기 때는 그러한 흐름들이, 예, 굉장히 원활하게 잘 흘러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랑 소통되는 사람들도, 예, 주위에 많이 계실 거고, 예, 모든 어떠한, 예, 나에게 적용이 되는 게 다 잘 흘러간다는, 네, 메시지. 금전의 흐름도 좋고요. 세 번째 카드는 어떤 결정하고 내가 선택할 일이 생긴다면, 네, 그 결정은 한 번에 쉽게 하지 마시고요. 생각을 좀 많이 많이 해서 신중하게 하시라는 겁니다. 네, 이 결정은 누군가 약간 좀 구미가 당기게끔 나한테 이렇게 어떤 조건 제시를 할 수 있습니다. 예, 하지만 그 결정은 그렇게 신중해야 된다라는 거죠. 쉽게 결정을 딱 한 번에 하면 조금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어떠한 결정을 문제가 생겼을 때는 좀 더 신중하게, 예, 하시라는, 네, 메시지입니다. 그러면 네 번째 메시지는 황제 카드입니다. 네, 35세 무진생님들이 그동안에 무언가를 위해서 아마 열심히 노력해서 오셨다면, 예, 아마 60, 70% 정도는 이루지 않았을까 합니다. 예, 무던한 자기 혼자만의 고생으로 남들이 알아주지도 않고, 그렇지만 나는 혼자 열심히 여기까지 달려왔을 겁니다. 네, 상반기에도 포기하지 마시고 각자가 원하고 바라고 성공하고 싶어하는 거는 다 틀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바라고 원하는 그거를 포기하지 않는다면 상반기 때도, 예, 그렇게 전진 앞으로, 예, 더욱더 열심히, 예, 하신다면 분명히 나는 황제 자리에 오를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자리에 내가 원하는 어떤 성공 목표를 꼭 이룰 수 있다라는, 네, 메시지입니다. 힘내십시오. 예, 다섯 번째 카드는 더 스타 카드입니다. 희망이 들었다고 합니다. 타로에서는 이제 운이 들어왔다라는 거를, 예, 희망이라고 합니다. 희망이 들어왔다. 그래서 작년까지는 내가 어떤 거를 해도 많은 어떤 희망들이 나에게 따라오지 않고 운이 따라오지 않았다면 아마 올 상반기에는 35세 무진생님들에게 어떠한 운과 희망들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행운의 여신이 나에게 많이 그런 기회들이 이제 무궁무진하게 있다는 거죠. 35세 용띠님들, 네, 상반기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뭐 그동안 노력을 많이 하신 것 같고요. 굉장히 낭만적인 순수한 분들이신 것 같고, 네, 아마 정확하신 분들인 것 같고요. 그래서 운과 희망이 같이 이렇게 막 들어오지 않았을까 합니다. 상반기 때는 원하고 바라시는 일들 좀 마무리해서 하반기 때 더욱더 나은 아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35세 무진생 용띠님들 상반기 예, 건강하시고 바라고 원하시는 모든 일들 다 이루시고 가정의 행복, 화목, 예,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